건아 안녕? 꽃향기가 어때? 너에게 오늘부턴 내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5월 8일이 지나고 5월 11일입니다. 목요일 새벽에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우리 건이가 꽃향기가 아주 좋은가 본데요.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하고 한동안 중단했다가 오려고 해요. 제가 작년에 다시 대학교에 작년에 2학년 편입해서 현재 3학년인데요. 한국방송통신대학교 법학과 3학년 재학 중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매일매일 산란하고 산만하지만 6월에 3학년 1학기 기말 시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마음을 모으는 중이에요. 다른 어떤 세상 일에 타인에게 어떤 관심들을 좀 접고 줄이고 집중력이 점점 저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쉬었다 올게요. 지금 건이 혼자만 보이는데 제가 지난번에 알려드렸던가요? 우리 보리수는 엄마대라고 안면도의 펜션 친정 송죽가온에 데려다 줬습니다. 우리 건이가 조금 심심할 텐데 잘 살고 있습니다. 이럴 때 음성으로 대화가 소통된다면 건이와 제가 충분히 대화를 나누고 서로 위로하고 이해하고 했을 텐데요. 여하튼 건이는 행동으로만 보여주니까 좀 아쉽습니다. 행동하기 전에 말도 소통이 되면 좋은데요. 자, 오늘 우주와 인생의 깊은 뜻 장자 제2편 21번째 이야기입니다.
논쟁이 되지 않음은입니다. 논쟁이 되지 않음은. 참, 이 세상에 논쟁거리가 참 많은데 사실 논쟁할 필요도 없는 일들도 다반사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나와 자네가 논쟁을 한다고 하세. 자네가 나를 이기고 내가 자네를 이기지 못했다면 자네는 정말 옳고 나는 정말 그른 것인가? 내가 자네를 이기고 자네가 나를 이기지 못했다면 나는 정말 옳고 자네는 정말 그른 것인가? 한쪽이 옳으면 다른 한쪽은 반드시 그른 것인가? 이 두 쪽이 다 옳거나 두 쪽이 다 그른 경우는 없을까? 자네도 나도 알 수가 없으니 딴 사람들은 더욱 깜깜할 뿐이지. 누구에게 부탁해서 이를 판단하면 좋을까? 자네같이 생각하는 사람에게 판단해 보라고 하면 이미 자네의 생각과 같으니 그가 어찌 이를 옳게 판단할 수 있겠는가? 나처럼 생각하는 사람에게 바로 판단하게 한다면 내 생각과 같으니 그가 어찌 이를 판단할 수가 있겠는가? 자네와 다르고 나와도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에게 판단하게 한들 자네나 내 생각과 다르니 그가 어찌 이를 바로 잡을 수 있겠는가? 자네와 같고 나와도 같게 생각하는 사람에게 판단하게 해도 이미 자네나 내 생각과 같으니 그가 어찌 이를 바로 잡을 수 있겠는가? 이렇게 나나 자네, 다른 사람이 모두 다 알지 못할 노릇인데 누구를 더 기다려야 하겠는가? 이처럼 변하기 쉬운 시비대립의 소리에 기대하는 것은 아예 기대하지 않는 것과 같네. 이런 것을 하늘의 고름으로 조화시키고 무한의 변화에 내맡기는 것이 천수를 다하는 길이지. 하늘의 고름, 고르다의 고름입니다, 여러분. 조화시킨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 사람들은 보통 옳다, 옳지 않다, 그렇다, 그렇지 않다고 하네. 그러나 옳다고 하는 것이 정말로 옳다면 옳은 것이 옳지 않은 것과 다르다는 것은 변론할 여지가 없는 일이지. 그렇다고 하는 것이 정말로 그렇다면 그런 것이 그렇지 않은 것과 다르다는 것 또한 논쟁할 여지가 없는 일 아닌가. 횟수가 더해 세월 가는 것을 잊고 옳다 그르다 의미를 따지는 일을 잊어버리게. 구경의 경지로 나아가 거기에 머물도록 하게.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는 읽으면서 황희정승이 양편을 다 옳다고 말했던 일화도 떠올랐고요. 또 세상 일이라는 게 옳다 그르다 이렇게 딱 옳고 그름의 판단으로 모든 것을 잣대로 어떤 그런 이분법의 판단으로 모든 것을 규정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이 올라왔는데요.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모든 의견은 결국 각자의 견지에서 나오는 것이므로 이른바 보편타당한 객관적 기준이 있을 수 없다는 뜻이다. 여러 번 지적한 대로 시각주의의 입장 없는 입장을 말하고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 논쟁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 세상 일을, 모든 일을 옳다 그르다. 응? 사실 옳고 그름은요, 누가 판단해 주냐고요. 법 앞에 가서 판사에게 판단을 받아야 되나요? 법 앞에 가서 판사에게 판단을 받아도 판사의 개인적인 어떤 가치 기준이나 또 판사의 경험에 의해서 아니면 판사가 사적인 어떤 이끌림에서도 오판도 할 수 있잖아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오늘의 본문이었어요. 꽃이 시들고 있어서 향기롭고 은은한 향기가 좋아서 우리 건이가 사실 꽃도 먹었었거든요. 지난번에 장미 두 송이 따다 줬는데 안 먹어서 끝끝내 버렸는데 이 꽃바구니는 건이가 어떻게 하든 건이에게 이 새벽에 갖다 주었습니다.
이 새벽에도 새들이 바깥에서 뭐라고 속삭이네요. 새들이 바깥에서. 지금 시각은 5시가 채 안 됐을 거예요. 여러분, 6월 중순, 아마도 6월 중순께 올 것 같습니다. 한 18일? 그때까지 건강하고 즐겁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건이도 안녕. 안면도의 송죽가원에 있는 보리수를 비롯한 토끼들과 사장님 부부도 안녕. 또 만나요.